다음은 교민 행사 안내입니다. 시월 삼일에는 솔로 가수 박재범의 팬미팅 투어 이천십이 마닐라 소재 에스엠엑스 컨벤션홀에서 사천여 명의 팬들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한국의 비보이팀 에이오엠과 필리핀 최고의 비보이팀이 펼치는 비보이 배틀 댄스 공연도 있었습니다. 시월 사일에는 코트라와 필리핀 한인 상공회의소가 주최하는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활용 포럼이 열립니다. 마카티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 삼 층 그랜드 볼룸에서 열리는 이번 포럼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되며 한-아세안 에프티에이의 활용 촉진 정책 현황 및 이행 현황 등 에프티에이를 활용할 수 있는 상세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가비는 무료이고 코트라가 운영하는 해외 진출 정보 시스템 사이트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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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오아이에스 닷 지오 닷 케이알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 육일 사일에는 마닐라 새생명교회에서 한인총연합회가 주관하는 교민안전대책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이 자리에는 지난 구월 삼일 경찰위원회에서 있었던 한국인 안전대책회의 참가자 대부분 및 사백여 명의 교민이 참석할 예정입니다.